15년째 당근 주스를 먹었는데 몸이 말도 안 되게 변했습니다. 몸이 아파서 이런 병원, 저런 한의원 이제 안 다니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당근 무조건 몸에 좋습니다. 먹지 않을 이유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먹는 게 정말 중요하단 걸 나이 먹으면서 절실히 느끼실 텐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변비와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고 나아가 체중 또한 계속해서 늘어나기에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대부분은 많은 다이어트 방법을 시도하셨지만 알다시피 대부분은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몸은 아파서 영양제를 드셔도 이게 정말 몸이 좋아지는 건지 체감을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모든 고민을 오늘 영상 하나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일주일만 먹어도 기적처럼 몸이 달라지는 당근 먹는 방법, 그리고 당근 선택 방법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돈도 안 들고 아주 쉬운 방법과 내용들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당근은 이미 다양한 연구와 논문을 통해 검증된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근을 먹는 것은 손해볼 것이 없다는 것은 기록으로부터 알 수 있습니다. 15년 동안 당근 주스를 먹은 실제 사례를 살펴보면 피부가 실제로 굉장히 좋아지고 눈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당근은 대표적인 채소로서 약으로도 사용되는 효능이 뛰어납니다. 그러므로 매일 하나씩 당근을 섭취해보세요. 당근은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며 하루 권장 섭취량의 7배에 해당하는 베타카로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99% 사람들이 모르는 당근의 효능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간을 쉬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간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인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간에서 몸의 독을 해독하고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당근이 이런 간을 쉬게 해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이런 당근의 효능은 간으로 하여금 몸에 더욱 효과적으로 일하게 합니다. 독소 배출을 더욱더 많이 할 수 있고 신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구성합니다. 그리고 간이 좋아지면서 피부까지 좋아지는 긍정의 연쇄 효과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당근은 많이들 거부감을 가지시는 식품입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시는 채소 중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부터 당근을 편식하여 성인이 되고 이로 인해 나이 먹어서도 당근을 먹기 꺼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근을 싫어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첫째, 당근은 맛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둘째, 당근은 생으로 먹기에는 껍질이 딱딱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당근은 다른 음식과 비교해서 영양가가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근은 비타민 A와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당근을 다양한 요리법으로 조리해서 맛을 개선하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한다면 이러한 당근 편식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한방에서도 약재로 사용되며 구충제의 역할을 합니다. 이외에도 당근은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간 기능을 돕고 시력을 보호하는 로놉신 생산을 도와줍니다. 로놉신은 눈의 망막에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빛의 자극을 뇌로 전달해주는 단백질입니다.
이런 로놉신이 부족하면 시력이 저하됩니다. 그리고 당근이 바로 이런 로놉신 생산에 적극 기여합니다. 그리고 당근을 먹는 것은 심혈관 질환 예방과 뇌졸중 확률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당근 주스 또한 소화, 피부 건강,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당근은 노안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심혈관 질환 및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변비 예방 및 천연 영양제로서 꾸준한 섭취를 권장하고 있죠. 추가로 당근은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당근을 샐러드에 넣거나 스무디에 혼합하여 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생으로 먹을 수도 있으며 즉석조리나 쿠킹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당근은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어 식단 다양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당근에 대한 잘못된 오해도 존재합니다. 잘못된 정보로 인해 비타민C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지 말아야 한다는 오해가 있는데 이는 정말 잘못된 정보입니다. 당근과 비타민C 함께 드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다만 공복 상태에서는 사과, 바나나, 고구마와 같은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당근을 드실 때 설탕을 지나치게 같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과일과 채소를 지나치게 섭취하는 것은 설탕 섭취로 인해 식욕 조절 신경계를 교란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식욕 조절 신경계를 교란시키지 않고 올바른 영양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식사량을 조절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식품을 포함하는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종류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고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다른 식품들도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신체는 올바른 영양을 받을 수 있으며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근에 대해서 구독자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있는데요. 흙이 묻어있는 당근을 생으로 그냥 먹어도 되는 게 더 건강한지 궁금해하십니다. 당연히 흙당근을 세척하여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만 이때 유기농 흙당근을 선택한다면 농약에 대한 우려를 줄일 수 있습니다. 흙당근은 변비와 피부 미백에 도움이 되며 하루에 한 개씩 섭취하는 것은 정말 몸에 좋습니다. 나아가 여기에 몇 가지 다른 방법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당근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당근을 샐러드에 추가하거나 즙으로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당근을 볶아서 요리하여 다른 맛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으며 맛도 즐길 수 있습니다. 당근은 식사에 활용하기에 매우 다재다능한 재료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당근 정말 매일 먹어도 괜찮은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채소 및 과일의 경우 우리가 많이 먹고 싶어도 몸에서 받아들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30일 동안 매일 드신 분들의 건강 상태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당근을 드시고 나서 설사를 하거나 속이 너무 안 좋으시다면 부담이 적은 바나나부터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공복에 드시기에 효과적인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영상이 길어서 앞의 내용이 기억이 안 나시나요? 걱정 마세요. 제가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당근 이미 논문으로도 실제로도 검증이 끝난 좋은 식재료입니다. 당근은 간을 쉬게 하여 피부 및 눈에 매우 좋습니다. 또한 독소 배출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당근 편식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당근이 먹기 싫다면 당근 주스도 좋습니다. 당근 자체는 심혈관 질병 및 뇌졸중 감소에도 긍정적 효과가 있고 변비 및 소화불량에도 매우 탁월합니다. 솔직히 왜 안 먹는지 이해할 수 없는 손에 꼽을 정도로 몸에 좋은 음식입니다. 그리고 비타민과 함께 먹을 시 안 좋을 수 있다는 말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친구, 가족에게 공유해주세요. 고정 댓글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 있으니 같이 시청해주세요. 동반자 건강지킴이는 더욱 좋은 건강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15년째 당근 주스를 먹었는데 몸이 말도 안 되게 변했습니다. 몸이 아파서 이런 병원, 저런 한의원 이제 안 다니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당근 무조건 몸에 좋습니다. 먹지 않을 이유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먹는 게 정말 중요하단 걸 나이 먹으면서 절실히 느끼실 텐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변비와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고 나아가 체중 또한 계속해서 늘어나기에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대부분은 많은 다이어트 방법을 시도하셨지만 알다시피 대부분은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몸은 아파서 영양제를 드셔도 이게 정말 몸이 좋아지는 건지 체감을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모든 고민을 오늘 영상 하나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일주일만 먹어도 기적처럼 몸이 달라지는 당근 먹는 방법, 그리고 당근 선택 방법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돈도 안 들고 아주 쉬운 방법과 내용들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당근은 이미 다양한 연구와 논문을 통해 검증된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근을 먹는 것은 손해볼 것이 없다는 것은 기록으로부터 알 수 있습니다. 15년 동안 당근 주스를 먹은 실제 사례를 살펴보면 피부가 실제로 굉장히 좋아지고 눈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당근은 대표적인 채소로서 약으로도 사용되는 효능이 뛰어납니다. 그러므로 매일 하나씩 당근을 섭취해보세요. 당근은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며 하루 권장 섭취량의 7배에 해당하는 베타카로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99% 사람들이 모르는 당근의 효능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간을 쉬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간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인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간에서 몸의 독을 해독하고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당근이 이런 간을 쉬게 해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이런 당근의 효능은 간으로 하여금 몸에 더욱 효과적으로 일하게 합니다. 독소 배출을 더욱더 많이 할 수 있고 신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구성합니다. 그리고 간이 좋아지면서 피부까지 좋아지는 긍정의 연쇄 효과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당근은 많이들 거부감을 가지시는 식품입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시는 채소 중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부터 당근을 편식하여 성인이 되고 이로 인해 나이 먹어서도 당근을 먹기 꺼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근을 싫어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첫째, 당근은 맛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둘째, 당근은 생으로 먹기에는 껍질이 딱딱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당근은 다른 음식과 비교해서 영양가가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근은 비타민 A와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당근을 다양한 요리법으로 조리해서 맛을 개선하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한다면 이러한 당근 편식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한방에서도 약재로 사용되며 구충제의 역할을 합니다. 이외에도 당근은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간 기능을 돕고 시력을 보호하는 로놉신 생산을 도와줍니다. 로놉신은 눈의 망막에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빛의 자극을 뇌로 전달해주는 단백질입니다. 이런 로놉신이 부족하면 시력이 저하됩니다. 그리고 당근이 바로 이런 로놉신 생산에 적극 기여합니다. 그리고 당근을 먹는 것은 심혈관 질환 예방과 뇌졸중 확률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당근 주스 또한 소화, 피부 건강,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당근은 노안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심혈관 질환 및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변비 예방 및 천연 영양제로서 꾸준한 섭취를 권장하고 있죠. 추가로 당근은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당근을 샐러드에 넣거나 스무디에 혼합하여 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생으로 먹을 수도 있으며 즉석조리나 쿠킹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당근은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어 식단 다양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당근에 대한 잘못된 오해도 존재합니다. 잘못된 정보로 인해 비타민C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지 말아야 한다는 오해가 있는데 이는 정말 잘못된 정보입니다. 당근과 비타민C 함께 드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다만 공복 상태에서는 사과, 바나나, 고구마와 같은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당근을 드실 때 설탕을 지나치게 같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과일과 채소를 지나치게 섭취하는 것은 설탕 섭취로 인해 식욕 조절 신경계를 교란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식욕 조절. 신경계를 교란시키지 않고 올바른 영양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식사량을 조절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식품을 포함하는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종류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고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다른 식품들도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신체는 올바른 영양을 받을 수 있으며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근에 대해서 구독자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있는데요. 흙이 묻어있는 당근을 생으로 그냥 먹어도 되는 게 더 건강한지 궁금해하십니다. 당연히 흙당근을 세척하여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만 이때 유기농 흙당근을 선택한다면 농약에 대한 우려를 줄일 수 있습니다. 흙당근은 변비와 피부 미백에 도움이 되며 하루에 한 개씩 섭취하는 것은 정말 몸에 좋습니다. 나아가 여기에 몇 가지 다른 방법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당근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당근을 샐러드에 추가하거나 즙으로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당근을 볶아서 요리하여 다른 맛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으며 맛도 즐길 수 있습니다. 당근은 식사에 활용하기에 매우 다재다능한 재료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당근 정말 매일 먹어도 괜찮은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채소 및 과일의 경우 우리가 많이 먹고 싶어도 몸에서 받아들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30일 동안 매일 드신 분들의 건강 상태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당근을 드시고 나서 설사를 하거나 속이 너무 안 좋으시다면 부담이 적은 바나나부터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공복에 드시기에 효과적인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영상이 길어서 앞의 내용이 기억이 안 나시나요? 걱정 마세요. 제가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당근 이미 논문으로도 실제로도 검증이 끝난 좋은 식재료입니다. 당근은 간을 쉬게 하여 피부 및 눈에 매우 좋습니다. 또한 독소 배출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당근 편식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당근이 먹기 싫다면 당근 주스도 좋습니다. 당근 자체는 심혈관 질병 및 뇌졸중 감소에도 긍정적 효과가 있고 변비 및 소화불량에도 매우 탁월합니다. 솔직히 왜 안 먹는지 이해할 수 없는 손에 꼽을 정도로 몸에 좋은 음식입니다. 그리고 비타민과 함께 먹을 시 안 좋을 수 있다는 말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친구, 가족에게 공유해주세요. 고정 댓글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 있으니 같이 시청해주세요. 동반자 건강지킴이는 더욱 좋은 건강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